자, 안녕하십니까. 이번엔 2024년 올해죠. 2024년 스프링 캠프 때 나왔던 어센틱 한화이글스 모자입니다. 가운데는 이제 완전 오렌지색으로 되어 있고요. 보시면은 가장 크게 바뀐 게 요 로고의 특히 요 앞부분, 여기가 굉장히 입체적으로 바뀌었어요. 원래 여기 이 부분에 실밥이 꽉 차 있었는데, 그게 없어졌습니다. 로고 자체가 모양은 똑같은데 많이 예뻐졌어요. 이게 영상으로 비교가 되려나 모르겠는데, 지금 보이시는 요게 원래 이제 기본이거든요. 이쪽 부분이 원래 이제 실밥으로 이제 꽉 차 있는데, 그래서 이제 요 독수리 눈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이제 다 이제 좀 가득 차 있는 그런 느낌인데, 요거는 굉장히 지금 입체적으로 많이 바뀌었어요. 상당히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. 그리고 옆에는 이제 킷 스폰서 스파이더 마크가 있죠. 뒤에 이렇게 하얀색으로, 스파이더 특유의 이제 로고 거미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2024년 스프링 트레이닝, 이렇게 와펜이 붙어 있고요. 그리고 요 모자는 특이하게 요 뒤가 이제 우레탄이라고 해야 되나요? 이게 조절하는 게 엄청 옛날 뭐라 그러지? 어렸을 때 이런 방식으로 된 모자를 쓴 적이 있었는데 뭔가 반가웠어요, 되게. 엄청 좋다 이런 건 아닌데 참 반가웠는데 이제 어디 이렇게 걸어놓기가 <laughs> 좀 잘 빠져요, 옷걸이 같은데. 이 부분이 아예 딱 고정이니까. 그리고 이제 안쪽에 보시면은 이제 다른 저런 건 없고, 역시 이제 메쉬, 손이 비치죠.
이 메쉬 부분이 이제 안감 자체가 이제 좀 덜 덧대져서 그런지 몰라도 머리카락 껴요. <laughs> 한 번씩 뽑힙니다. 이게 쓰고 있으면은. 이건 제 기준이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앞부분은 이제 주황색으로 굉장히 예쁘게 나왔고, 전체적으로 만족스럽긴 한데, 이 부분은 솔직히 호불호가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이거는 크게 상관은 없어요. 나름 괜찮다고 하면 괜찮다고 할 수도 있고, 이게 너무 이제 오랜만에 이 방식의 이제 모자를 쓰다 보니까 이렇게 부드럽지는 않습니다. 뒤에 뒷머리 걸리는 부분이. 그리고 이 메쉬 부분에 이제 안감 같은 처리가 좀 안 돼 있어서 머리카락이 좀 걸린다. 이게 좀 불편하긴 하지만 또 2024년 류현진 선수의 이제 복귀해고 의미적으로 생각하자면은 참 마음에 드는 모자예요. 챙도 적당히 길고, 앞에 이제 전체적으로 주황색으로 된 요런 이제 컬러 선택이나 특히 이제 로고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렇게 입체적으로 딱 만들어준 것 자체가. 그래서 이제 요 근래에는 요거를 좀 자주 쓰고 다니는데, 이게 또 한 가지 단점이, 이런 부분에 이제 약간의 탄성이나 이런 것들도 다 좋은데, 이 챙 앞에 이게 좀 우둘투둘하게 울어 있어요, 앞에가. 이것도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제 스파이더에서 직접 만든 거는 아니고 이제 다른 회사에서 만들어서 이제 스파이더가 이제 감수를 하고 그래서 이제 판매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이 부분이 좀 많이 아쉬워요. 그래서 이게 불량이고 이것만 그러냐 라고 하기에는, 제가 습성상 똑같은 걸 또 이제 두 개를 샀어요, 살 때. 이건 이제 비닐 안에 있어갖고 이건 이제 좀 많이 쓰고 다니니까 색이 조금 바랬는데 좀 약간 진하고, 같은 겁니다. 같은 날에 이제 동시에 두 개를 샀는데, 이것도 이제 챙을 아예 무슨 이렇게 피고 다니는 건 모르겠는데 저는 좀 이렇게 구부리고 다니거든요, 많이. 구부리면 울어요, 이것도.
이게 비닐 때문에 잘 안 보일 텐데 얘랑 다를 것 없이 이렇게 좀 우는 부분이 생겨요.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좀 이게 아쉬운 부분이죠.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로고가 바뀌고 그런 어떤 이제 완성도라고 해야 되나? 그리고 오랜만에 또 이렇게 킷 스폰서가 이제 달려서 너무 좋았는데, 그러니까 디자인이나 이제 다른 이제 심적인 만족도는 굉장히 높으나 이제 이런 좀 자잘하다고 하고 하자면은 자잘하다고 할까? 이런 부분이 조금 좀 실망스럽습니다. 그래도 지금은 이 모자를 가장 많이 쓰고 다녀요. 좀 마음에 드는 부분도 있고 뒤쪽에 좀 시원하게 나오고 해서 잘 쓰고 다니고 있습니다. 모자가 예쁘게 나옴으로써 킷 스폰서도 이제 달려 있고, 참 좋은데 이제 아쉬운 점이 좀 많이 있다. 그렇게 평을 하고 싶네요. 그래도 지금 상태로는 요게 이제 가장 애착 모자니까 잘 쓰고 다녀야죠. 또 몰라요. 또 누가 또 한화이글스 팬 하겠네 어쨌네 하면서 또 와가지고 친구가 됐든 가족이 됐든 누가 그러면은 또 요거는 이제 영구소장하고 요거 주겠지 뭐. <laughs> 아무튼 그런, 간만에 마음에 들게 나왔는데 이제 모자로서 완성도가 조금은 떨어진 게 좀 아쉽다. 그런 어센틱 스프링캠프 모자였습니다. 끝!